일제시대 때에 조선에서 하와이로 이민 간 사람들이 사탕수수밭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일이 돌아오자 사람들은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교회로 달려갔습니다. 일을 해야 되는데 모두 교회로 가니 화가 난 농장 주인이 이제부터 일요일에 교회 나가는 자들은 매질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우리가 미국에 온 것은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한 것인데 주일을 못 지킨다면 이민 온 이유가 없어지니 매를 맞더라도 주일을 지키겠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드디어 주일 아침이 다가왔습니다. 주일 아침이 되자 많은 일꾼이 오늘은 주일이니 교회 가기 전에 매를 맞고 가겠습니다 라고 농장 주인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주인은 그들의 뜨거운 믿음에 감동되어 매주일 농장 일을 쉬고 예배 드리는 것을 허락해 주었고, 그 주인도 일꾼들을 따라 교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일꾼들을 위하여 예배당까지 지어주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 현실적인 것을 향해서 열정을 다하여 투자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것은 신앙, 신앙, 신앙 생활입니다. 주님이야말로 우리의 참된 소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여야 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예배를 드리고 주일을 지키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여, 참된 가치를 따라 살게 하옵소서. 주여, 참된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복을 얻게 하옵소서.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곤고한 때가 이르기 전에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말씀하신 전도서 십이 장이 떠오릅니다. 청년의 날이 다 지나기 전에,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창조자이신 하나님 앞에 창조의 원리와 삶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안에서 빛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복되고 잘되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이 년도 금년도에는 꼭 주일을 거룩히 지키면서 믿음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말씀하셨고, 또 요한 삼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금년도는 주일을 승리합시다.